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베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베커는 이제 벽체하고 벽체가 만나는 요 연결 부위를 어, 이제 견고히 하기 위해서 쓰게 되는 어, 골조 구조가 되겠습니다. 뭐 어려운 내용은 없고요. 그냥 벽체하고 벽체가 만나는 곳에 어, 니은자로 해서 이렇게 부재를 어, 니은자로 해서 붙여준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쪽, 이쪽에 있는 부재는 얘를 잡아주고, 얘는 이제 위에 아래 이제 그 상하단에서 잡아주고 있고, 얘가 잡고, 어, 벽체는 얘가 잡아주고, 이쪽 벽하고는 이쪽 끝에 있는, 어, 그 부재하고 이쪽에서, 어, 못으로 이제 박아주게 되면, 어, 결속이 단단히 되는 그런 구조를 가져가기 위해서 베커라는 걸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벽체에서 문, 이슈가 되는 것은 이제 그, 어, 석고 마감할 때의 문제가 생기는데요. 지금 이렇게 해서 베커를 지금 쓰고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쓰게 되면, 어, 이쪽에는 석고를 댈 수가 있겠죠. 근데 이쪽에는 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어, 벽체 부재 하나를 선택을 해서, 어, 이쪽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어, 붙여줘서 이제 석고보드 상으로만 쓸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일반적으로 가져가게 됩니다. 근데 현장에서는 이제 그렇게 쓰지 않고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어요. 어, 이렇게 디귿자로 해서 베커를 쓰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사실 이제 뭐, 뭐 구조에는 뭐 상관이 없습니다만은 이제 요, 요 부분이, 어, 아무래도 여기 이제 그 단열에 취약해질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insulation을, 어, 나중에 넣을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디귿자 베커를 사용할 경우에는, 어, 미리 그 insulation을 넣어놓는다든지 뭐 이렇게 하기가, 어, 그렇게 해놓으면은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단열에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렇게 쓰지 말고, 어, 엘엘 베커를 써라. 음, 엘엘 베커는 제, 제가 만든 용어입니다. 자, 이렇게 베커를 쓰면 이 부분에도 석고보드를 칠 수 있고, 이 부분에 석고보드를 칠 수 있고, 나중에 오에스비를 바깥에 치고 나서도 이 안으로 해서 insulation을 보충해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구조가 더 좋은 구조다. 베커에서는 어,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